김산호 씨에게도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분은 노잼을 노력으로 극복하신 분이에요.
에?
최초 공개를 준비해 오셨대요.
아유, 역시.
이제 처음 태어난 딸.
딸.
이제 방송에 이제 최초 공개.
따님을 공개한 적이 최초 공개 진짜?
예.
와.
아, 와이프.
예.
너무 미인이야.
진짜 미인이시다.
예.
배우신 거예요? 연예인이세요?
아니, 일반인.
어?
아, 뮤지컬 배우 아니에요?
네네.
아, 비연예인이신데도.
비율도 엄청 좋으신데요?
이야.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몇 개월이에요, 지금은?
지금 이제 태어났을 때 바로.
태어났을 때?
우와, 진짜.
아, 너무 조그마다.
아이가 진짜 작다.
뿅.
아, 많이 컸어요.
많이 컸네.
그 사이에 컸어요.
아, 귀여워. 5개월 만에.
닮았죠? 예. 자고
아고.
일어나면 아침에 이렇게 웃어줘요. 시크해요, 애기가. 살짝, 살짝 미소.
점잖네.
예, 살짝.
얌전하다.
아유, 귀여워.
아빠, 아빠.
귀여워. 어머머머머.
아고.
최초 공개.
아, 예.
아, 애기 너무 예쁘다.
오, 귀여워요.